근로능력평가에서 근로능력 있음으로 판정받았는데 실제로는 일을 하기 힘든 상황이신가요? 성실하게 일하려 해도 통증 때문에 몇 시간 일하다 주저앉게 되고 결국 일자리를 유지하지 못하는 상황. 이런 상황에서 MRI 검사 결과나 수술이 필요하다는 소견서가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국민연금공단의 판정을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소소하지만 담백한 복지 이야기 소담이입니다. 오늘은 근로능력평가에서 근로능력있음 판정을 받았지만 실제로는 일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이의신청 과정에서 어떤 서류를 준비해야 효과적인지, 아니면 치료를 더 받고 새로 신청하는 것이 좋은지 실질적인 조언을 드릴 예정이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근로능력평가가 무엇인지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근로능력평가는 18세부터 64세 사이의 기초생활수급자 중 질병이나 부상으로 일하기 어려운 상태인지를 판단하는 제도입니다. 국민연금공단에서 평가를 진행하고 그 결과에 따라 근로능력 있음 또는 근로능력 없음으로 판정합니다. 근로능력이 없다고 판정받으면 조건부과 없이 생계급여를 받을 수 있지만 근로능력 있음으로 판정받으면 자활사업 참여 등의 조건을 이행해야만 생계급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일할 능력이 있다고 판정받았지만 실제로는 건강상 이유로 일을 지속하기 어렵다면 정말 난감하시겠죠. 이런 상황에서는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는 이의 신청을 하는 것이고, 둘째는 추가 치료 후 신규로 다시 신청하는 것입니다. 각각의 장단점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의 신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근로능력평가 결과를 통지받은 날로부터 60일 이내에 이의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때 주의해야 할 점은 단순히 같은 병명으로 이의 신청을 하면서 소견서만 추가하는 것으로는 판정이 바뀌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이의 신청에서 성공하려면 이전과 다른 근거 자료나 새로운 질병에 대한 자료를 제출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기존에 제출하지 않았던 MRI 결과 같은 구체적인 검사 결과가 있다면 이를 제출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순한 소견서보다는 객관적인 의학적 근거가 훨씬 설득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근로능력평가에서 중요한 것은 의학적 상태뿐만 아니라 실제 일상생활에서의 활동 제한 정도입니다. 따라서 일하려고 시도했으나 통증으로 지속하지 못했다는 구체적인 사례들을 문서화하고 이를 진료 시 의사에게 상세히 설명하여 진단서에 반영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방법은 추가 치료를 더 받은 후 신규로 신청하는 것입니다. 특히 수술적 치료가 필요하다는 소견이 있다면 그 근거가 되는 검사 결과들과 함께 제출하는 것이 판정에 유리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다음과 같은 서류들을 준비해야 합니다. 첫째, 근로능력평가용 진단서를 새로 발급받아야 합니다. 이 진단서는 발급일로부터 2개월 동안만 유효하므로 신청 직전에 발급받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최근 진료기록 약 2개월치 이상을 준비해야 합니다. 진료기록에는 현재 상태, 치료 과정, 약물 처방 내역 등이 자세히 기록되어 있어야 합니다. 셋째, 수술 필요성을 명확히 기록한 상세한 소견서가 필요합니다. 단순히 수술이 필요합니다 라는 짧은 내용보다는 왜 수술이 필요한지, 수술하지 않을 경우 어떤 문제가 있는지 등이 자세히 기술되어 있어야 합니다. 넷째, MRI나 CT 등 영상자료를 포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이전에 제출하지 않았다면 이번에는 반드시 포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영상자료는 객관적인 의학적 증거로 평가 과정에서 강한 설득력을 가집니다. 실제 사례를 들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소담 씨는 허리 디스크로 인해 근로능력평가를 신청했으나 근로능력있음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일을 시작하면 두세 시간 후에는 심한 통증으로 더 이상 일을 계속할 수 없었습니다. 이소담 씨는 정형외과 의사로부터 수술이 필요하다는 소견을 받았고 이를 바탕으로 이의 신청을 했습니다. 하지만 처음에는 단순히 소견서만 추가하여 이의 신청을 했다가 기각되었습니다. 그 후 이소담 씨는 MRI 검사를 새로 받고 그 결과와 함께 일상생활에서의 구체적인 제한점들을 자세히 기록하여 다시 신청했습니다. 예를 들어 30분 이상 앉아있지 못하거나 5kg 이상의 물건을 들 수 없다는 등의 구체적인 내용을 포함했습니다. 이런 구체적인 자료를 바탕으로 이소담 씨는 근로능력 없음 판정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근로능력 판정의 조정 및 권리구제 절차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2025년 근로능력 판정 사업 안내에 따르면 판정 결과에 이의가 있을 경우 60일 이내에 재판정 신청서와 추가 서류를 제출할 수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점은 당초 제출했던 서류 외에 주장하는 내용을 증명할 수 있는 추가 서류를 반드시 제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국민연금공단에서는 재평가를 실시할 때 당초 평가에 참여했던 직원이나 자문위원을 배제하고 새로운 인력으로 평가를 진행합니다. 재평가 결과는 접수일로부터 21일 이내에 지자체에 통보되며 지자체는 이를 바탕으로 근로능력 재판정을 실시하고 그 결과를 신청일로부터 30일 이내에 통지합니다. 재판정 결과에도 불복할 경우에는 시도에 이의 신청을 할 수 있고 그래도 해결되지 않으면 보건복지부에 이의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와 별도로 행정심판이나 행정소송을 제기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근로능력평가에서 근로능력 있음 판정을 받았지만 실제로는 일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요약하자면 이의 신청을 할 때는 단순한 소견서보다 MRI 같은 객관적인 검사 결과와 구체적인 활동 제한 사항을 자세히 기록하여 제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상황에 따라서는 추가 치료 후 신규로 다시 신청하는 것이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근로능력평가는 여러분의 건강 상태와 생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따라서 무조건 판정 결과를 받아들이기보다는 적극적으로 자신의 상황을 증명할 수 있는 자료를 준비하여 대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상황은 모두 다를 수 있으니 이 영상의 정보를 참고하시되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도 좋습니다. 비슷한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공유해주세요. 서로의 경험을 나누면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 소소하지만 담백한 복지 이야기 소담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